할렐루야. 창세기 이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어, 칠, 팔 절에 나오는 동사를 한번 알아볼게요. 야짜르, 예, 토기장이가 그가 빚으셨다, 아, 라는 의미거든요. 야짜르. 야짜르하고 같은 의미가 바이제르. 야짜르는 완료형이고 바이제르는 바브 플러스 미완료. 그러니까 바브 플러스 미완료가 어, 그 완료형하고 같은 의미로 쓰이거든요. 어, 그래서 그 용법이 같아요. 그래서 이것은 나중에 좀 다룰게요. 아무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또, 또 나, 똑같이 어, 왼쪽에 있는 건 완료형, 오른쪽에 있는 거는 바브 플러스 미완료형이거든요. 그래서 창세기에는 바브 플러스 미완료형으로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나팍, 그, 바이팍, 나팍 같은 의미로 바이팍, 그가 불었다. 어, 사람의 코에 생기를 불었다 할 때 쓰는 단어고요. 그 다음에 나타, 나타, 바이타, 바이타, 어, 그가 고정하셨다, 그가 두, 두셨다. 근데 이거 에덴을, 에덴 동산을 이렇게 어, 두, 어디에 두셨다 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숨, 숨, 어, 바야셈 같은 의미죠. 바야셈, 숨, 완료형으로 숨, 어, 그가 두었다, 두었다라는 의미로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 바야셈, 숨. 네, 칠 절, 팔 절 한번 볼까요? 칠 절, 팔 절 보시면 바이제르 아도나이 엘로힘 에트 하아담 아파르 민하 아다마. 바이제르 아도나이 엘로힘 에트 아담 아파르 미나 민하 아다마. 바이팍 베 아파브 니시맛 하임. 바이팍 베 아파브 니시맛 하임. 바이 하아담 네 네페시하야. 바이타 아도나이 엘로힘 간 베 에덴 미케뎀. 바이타 아도나이 엘로힘 간 베 에덴 미케뎀. 바야셈 바야셈 샴 에트 아담 아셰르 야짜르.
וייצר אדוני אלוהים 여호와 하나님이 ייצר 토기장이로서 וייצר 빚으셨다. 누구를? את האדם 어, 그 아, 아담을 사람을 עפר מן האדמה 땅에 아, 그 먼지로 땅의 עפר로 티끌로 어, 사람을 빚으셨다. 바 그리고 ויפח באפיו נשמת חיים
하나.
ויפח 그 그가 불어넣으셨다. באפיו 그의 코에 ב 뭐뭐에 אפ는 코죠. 어, אפיו 부가 그 그를 가리켜요. 아담의 코에 아, 불어넣으셨다. 무엇을? נשמת חיים 생명의 호흡을. נשמת חיים נשמת는 생, 호흡이고 חיים은 생명이고 נשמת חיים 생명의 호흡을 ויפח 불어넣으셨다. ויהי האדם ויהי האדם 그래서 ויהי 무엇이 되었다. האדם 그 사람이 ויהי האדם לנפש חיה נפש חיה 살아있는 어, 살아있는 그 혼, 그러니까 어, 생명체가 어, 되었다. 어, ויטע אדוני אלוהים ויטע אדוני אלוהים 여호와 하나님이 ויטע 어, 두셨다. גן עדן מקדם מקדם 동쪽의 에덴의 동산을 어, 두셨다. 뭐 창설하셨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어. וישם שם וישם שם 거, שם 거기에 וישם 음, 그 하나님이 음, 두셨다. את האדם 그 아담을 אשר יצר אשר יצר 앞에 것을 가리키죠. 그가 빚으신 그 아담을 שם 거기에 וישם 두셨다.